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작하다만 만화책을 들고 왔습니다. 제작일지를 찍을 거기 때문에 빈 공간으로 남겨뒀고요. 마지막에는 제가 만화책 소개 영상 오십 회가 넘으면 보여드리겠다고 했던 모범생의 하루를 준비해뒀으니까 아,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굉장히 의미 있는 날입니다. 바로 객울아 사십 권이 출간되는 날입니다. 채색은 이 편에서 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 객울아 사십 권이다 라고 간단한 메시지 남겨놨고, 그러면은 이제 손편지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스킵을 하도록 할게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네, 손편지 완료했습니다. 자, 여기 손편지. 자, 잠깐 읽을 시간 드리겠습니다. 저는 묵언을 하고 있겠습니다. 아, 팔이 아프다. 여기 이렇게 해놔야겠다. 자, 이 정도면 다 읽으셨겠죠? 와, 이제 이 남은 칸을 채우기만 하면 되는데 이 편에서 할게요. 너무 힘들어요. 객울아 사십 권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객울아 사십 권은 무김치 쇼츠 모음입니다. 일. 몰카. 무김치가 장난감 지네를 던지고 배추김치가 지나갑니다. 배추김치는 네, 무김치를 어... 이건 뭐랄까, 약간 얘가 더 지금 <laughs> 지금 이 배추김치 이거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자, 양념을 하다가 눈을 비비면 생기는 일. 네, 눈에 불이 났네요. 아프겠다. 엄마가 뒤에서 양념을 <laughs> 그 와중에 양념 쏟은 걸 걱정하냐고. 이건 되게 짧거든요. 용기. 자, 동굴이 보입니다. 자, 가자라고 자신있게 말하고 있는데 동굴 앞에 오니까 <laughs> 안개가 껴있어요. 네, 집에 가자. <laughs> 동굴 가자, 집에 가자 달라요. 이게 같은 말이지만 다릅니다. 사역관광. 원수 파김치를 놀림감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달려가다가 미끄러졌어요. 아예 누워버렸네? <laughs> 얘는 지금 너무 얘가 어리둥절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어, 초상권 보호, 초상권 보호 찍지 마. 초상권 보호. <laughs> 아니, 제가 만든 건데 웃음이 나오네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모범생의 하루는 저기 던져져 있거든요. 저기 있어요, 저기. 저기 던져져 있습니다. 가져올게요. 하나, 둘, 셋. 얍! 모범생의 하루 가져왔습니다. 자, 모범생의 하루입니다. 일. 모범생의 하루 일과.
등장인물은 모범생, 모범수, 모범순, 모범맘, 모범, 모아빠입니다. 자, 시작합시다. 자, 오후 두 시에 학교가 끝나고, 그 다음에 수학학원, 과학학원, 영어학원, 사회학원. <laughs> 유령이 돼버렸네요. 네. 자, 일곱 시 삼십 분에 학원이 끝나서 숙제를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열두 시에는 운동을 하고 있네요. 열두 시에 숙제가 끝난 건가? 와, 숙제가 엄청 많네. 한 시에는 학교를 갑니다. 두 시간 거리 학교입니다. 다음 세 시에 학교에 도착해서 공부를 좀 하다가 다섯 시에 도착을 했어요. 다섯 시에 집에 도착을 해서 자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자, 그러면은 아, 진정해야지. 일 권 끝. 아니, 근데 이것도 솔직히 패치된 거라는 거 아시나요? 원래 다섯 시에 도착해서 책 읽고 그 다음에 여섯 시에 리코더 그 음악하고 그 다음에 일곱 시에 준비를 해요. 여덟 시에 학교에 갑니다. <laughs> 아니, 모범생하루 너무 가혹한 거 아닌가요? 근데 일단 여러분은 모범생의 하루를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은 제작일지 이 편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제작일지 객울아 제작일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채색과 남은 스케치 제작을 마치도록 하죠. 오늘 영상은 이만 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밌는 만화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실에 만화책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는데 저거를 다 소개를 못해드려서 좀 아쉽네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네, 가보도록 하죠.